현준이 결혼식이 얼마 남지 않아가지고 뭔가 준비를 좀 하고 싶은데 뭘 줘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은은하게 물어봐야 됩니다. 눈치 없이 여기서 막 이렇게 물어보면 안 되고.
어,
그래서 준비를 했습니다. 티 안 나게 그 사람의 의중을 파악하는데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어. 전략이 좋다.
맞습니다. 지금부터 제1회 빠더너스 오타쿠 발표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자기 자신이 진심으로 사랑하는 것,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다른 사람에게 자랑스럽게 소개하는 자리입니다. 제가 그 PPT 만들어 오라는 거 다들 준비하셨죠?
저 깜빡하고 내일인 줄
예.
아, 씨발!
알았어요.
내가 이걸까지 준비했잖아!
근데 얘를 왜 하는 건가요? 오타쿠 발표회?
너 내가 뭐 좋아하는지 알아?
염색하는 거.
아니 그런 거 말고. 염색하는 거 좋아한다고? 좋아하진 않아. 한번 해본 것 뿐이야. 날 아직도 이렇게 모르면서.
굳이 이렇게 업무 시간에 또 주말에 각자 개인 시간 내서 이렇게 PPT를 만들어서 또 해야 된다는 것 자체가 너무 이해가 되지 않고 본격적으로 하려고 해서 오히려 흥이 안 나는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사실 저는 반가웠어요. 할 얘기가 많거든요. FC 안양 얘기를 이렇게 판 깔린 자리에서 꼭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드디어 이 날이 왔구나. 마침 안양이 우승까지 했구나. 그런 마음이 들어서 주말 내내 제정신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FC 안양에 대해서 발표를 준비했는데 FC
아, 죄송해요.
안양과 제가 좋아하는 펑크 음악을 같이 섞어보았습니다. 2003년 초등학교 3학년이던 제가 처음으로 집 앞 축구장에 갑니다.
네.
처음으로 노브레인의 데뷔 앨범 수록곡 청룡폭도 맹진가를 처음 듣습니다. 크라잉넛의 사나이라는 노래가 있거든요.
네.
그거를 제가 축구장에서 처음 들어요.
이거 우리 그 노래방에서 했던 노래잖아.
안양! 저는 그래서 축구장에 가면은 록 페스티벌에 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네.
왜냐면은 FC 안양이 인디락과 굉장히 밀접한 관련을 맺고 있거든요.
네.
왠지 말씀해 주십시오.
안양 종합운동장에 가시면은 크게 Our Nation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96년도인가 97년도에 홍대 앞 드럭이라는 클럽에서 활동하던 펑크 밴드들이 모여서 만든 음악입니다. 야, 이거 멋있다. 그러면 우리는 이걸 응원가로 쓰자.
어,
그래서 이제 그런 사람들이 많이 몰리게 돼요. 저는 록 페스티벌 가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 결국 타고 가보면은 내가 이때 축구장에 가지 않았다면은 저는 밴드 음악을 좋아하지 않았을 수도 있어요.
어,
근데 밴드 음악과 이 축구장에서의 이 문화가 결국 락 페스티벌과 일맥상통한다 생각해서 저는 만약에 제가 다른 곳에 태어났다면 다른 팀을 응원했을 것 같아요.
어. 네.
그래서 저는 집 앞에 있는 팀을 응원하는 게 어렸을 때부터 하다 보니까 그냥
네네. 네.
너무 문장 간의 간격이 안 맞아서 좀 불편하네요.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싶으셨나요, 혹시?
맞아요, 맞아요. 제 아주 친한 친구입니다. 평생을 함께할.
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스토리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이었어요.
네, 여러분의 성원에 감사드리고 노브레인의 1집을 꼭 들어보십시오, 여러분.
근데 이제 오타쿠 발표회라고 하셔가지고 전 제가 좋아하는 애니메이션인데요. 근데 밑에 들어보니까 이런 게 아니더라고요. 오타쿠 발표회는 이런 거 근데 하는 거 아닌가요?
캠핑을 좋아하십니까?
네.
네.
제가 캠핑을 좋아하는 이유는 딱 하나! 자연과 가까이 갑니다.
오.
와, 자연.
도시에 있으면은 월화수목금 똑같은 출근, 퇴근. 근데 주말에 코에 바람 쐬러 근교로 간다가 엄청 크더라고요.
즐거움이요.
그래서 제가 처음 캠핑을 관심 있어 한 게 한 2016년? 근데 차가 없었어요.
어,
어.
그때 돈을 벌기 전이어가지고 차를 사야겠다.
음. <laughs>
오.
차를 사면 작고 비싼 장비가 없어도 되는구나.
어,
제가 전재산이 1,500만 원 있을 시절에 1,000만 원짜리 차를 사서 1,400만 원짜리 차를 사고 한 1년 동안은 캠핑 장비도 못 샀죠.
1,400이야.
돈을 벌게 되면서 조금씩 조금씩 사서 조금씩 조금씩 다녔습니다.
네.
캠핑이 저한테는 차도 사게 하고 돈도 벌게 하고 20대 후반에 동기가 됐습니다.
그러네요.
오.
어,
어.
아, motivation.
진짜네요.
Motivation of late 20s.
오,
와우.
처음 캠핑 간 날 다 기억이 날 정도로 엄청 재밌는 기억들이라서 추천합니다.
네.
어.
거창할 것도 없고 뭐 소풍 가잖아요.
음,
한강 소풍 가고 근교에 차 타고 놀러 가거나 뭐 그거에 조금 확장판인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음,
가서 뭐 맛있는 거 하나 해먹고 온다거나 아니면 그냥 포장해서 들고 와서 먹고 와도 되고.
음,
누구 따라 가보세요. 주변에 있으면. 나도 같이 갈래.
어. 우리끼리 있을 때 영업을 엄청 해가지고, 맞아요.
맞아요. 컨설턴트잖아요. 그 취향에 맞게 너 돈 얼마 쓸래? 오케이.
맞아.
그럼 넌 이 정도로 해서 딱 맞춰줍니다.
캠리니의 뭐 캠핑 장비 목록해서 메모장을 싹 공유를
맞아요.
아까 아직도 가지고 있나요?
해줬어요. 그럼요, 그대로 시작했어요, 저는. 돈 주고도 못 사는데, 그거.
클래스 101 해야겠다.
그니까.
근데 그 정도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세계관에서 저주라는 게 엄청 중요해요. 그 저주랑 주랑이 뭔지. 여기 이 주인공이 주술사들이에요. 근데 주술사들인데 해리포터처럼 마법사, 주저사들은 주술을 악용하는 사람들이거든요.
어,
아까 볼드모트나 해리포터에서 그런 나쁜 무리들 있잖아요.
어, 어,
나쁜 집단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사람인데 형님 그 고조 사토루라는 사람이 있거든요.
아, 네네. <laughs> 저는 오타쿠 발표회를 한다 했을 때 어떤 걸 과연 제가 할 수 있을까 고민을 많이 했어요. 캠핑은 또 진혁 오빠가 너무 잘 알고 있고 내가 고수라고 할 수 있나? 아직은 좀 먼 것 같다. 그리고 낚시 한 지도 좀 얼마 안 돼가지고 제가 잘 모릅니다. 그래서 낚시도 덕질이라고 할 것까지는 없다.
네.
그렇다면은 최근에 산 저의 자동차 짐니 이것도 아직 잘 모른다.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이 세 사진의 공통점이 모자더라고요. 저는
야,
어,
모자에 대해서 한번 발표를 해봐야겠다
잘한다.
아,
생각했습니다. 모든 순간 해인칭에 제가 모자를 쓰고 있었더라고요.
어, 맞네.
보면은 포토이즘에 꽈배기를 두고 온 상훈 오빠 기억나시는가요?
아, 꽈배기 들고 온 날.
네.
제가 이때 연보라색 모자를 쓰고 있었고요. 진영 오빠가 드론을 알려줄 때도 모자를 쓰고 있었습니다.
아,
모자의 좋은 점 첫 번째, 수면의 질이 올라갑니다. 왜냐면 모안감이어도 되기 때문입니다.
왜 그러죠? 이거 대해서?
머리가 길고 제가 숱이 많아서 한번 제대로 감고 말리고 뭐 하면은 25분이 지나가 있어요.
아,
그래서 아침에 아, 모자 써야겠다 하면은 30분을 잘 수가 있는 거죠.
아,
그리고 가끔 좀 힘들다, 전날에 과음을 했다, 좀 지친 모습을 들키지 않고 싶다 하면 좀 깊게 눌러 쓰면은 그런 효과도 있습니다.
어허, 오호,
그리고 세 번째는 찍먹 가능이라고 적어놨는데 예를 들어 비싼 브랜드 있잖아요. 티를 사거나 바지를 사면은 실패할 가능성이 있잖아요.
아, 아,
질리거나 이 브랜드 한번 사보고 싶어 할 때 제일 쉬운 선택이 모자입니다.
오.
그래서 저는 모자를 정말 좋아해요.
와, 굉장히 일리가 있는 이유만 잔뜩 모여있네요.
진짜 일리가 있지 않나요? 제가 직접 가져와 봤습니다.
와.
오,
홍모자네요, 홍모자.
홍모자입니다.
굉장히 많네요.
와.
이거 어깨가 되게 많네요. 아, 뭐 아주 매니아셨네.
맞아요.
테켓 말씀해 주세요.
태켓입니다.
아, 제가 테켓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느 날 혜인이가 요걸 쓰고 온 거예요. 오, 모자 이쁘네. 어? The same taste as my family. 시트콤. 저한테 시트콤은 약간 종교 같은 의미란 말이에요. 야, 이거 어떤 브랜드인데 여기 시트콤이라고 적혀있냐. 또 이것도 제가 어릴 적에 뭔가 봤던 느낌의 그 로고 디자인인 거예요. 그래서 야, 이거 어디서 빈티지에서 샀어?
맞아요.
그러니까 아니, 테켓에서. 테켓이 어딘데? 그러니까 테켓이 우리나라 브랜드라는 거예요. 시트콤이라는 단어와 비디오 퀴즈 뭔가 접점이 있을 수 있잖아요. 혹시 미팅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해갖고 최근에 영상 화보도 하나 찍었습니다.
맞습니다.
패션 필름 같은 거죠.
가을 굿즈를 또 기다리신 분들이 많이
아, 맞아요.
가을 굿즈를
이제
계시잖아요.
기다리신 분이 있잖아요.
또
댓글에서도.
아, 걱정하지 마세요.
슬슬 냄새가 나요.
뭐 걱정하지 마시고. 네.
<laughs> 준비 중이다.
네. 타켓간 콜라보는 곧 공개가 될 예정입니다.
그 엄청 센 주령들도 고조 사토루가 딱 한 번 하면 그냥 바로 죽어요.
네.
그런 식이기 때문에 고조 사토루를 봉인했다는 거는 네.
지금 주머니 충분한 것 같아요. 충분한 것 같아요.
아 근데 뒤에 좀
제가 발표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혹시 이 만화를 보신 기억이 있으신가요? 원제는 로켓파워인데 악동클럽이라는 만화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것은 90년대, 00년대 팝 culture입니다.
오,
<laughs> 오.
제가 일단 이걸로
와,
우와, 뭐야?
한번 BGM을 틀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멋있다. 와,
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것은
물 기억나냐?
장난감들이에요.
네. 와! <laughs> 진짜 미쳤다.
전 다 미개봉으로 갖고 있어요. 이건 제가 넷플릭스에서 받은 상자인데요. 이거를 개조해서 저의 보물상자로 만들었습니다.
와, 두둥. 와.
이거 말고 저희 집에 4박스가 더 있습니다.
네.
이거만 가져온 거예요. 제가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이제 하겠습니다.
예?
사실 저는 여러 군데에서 얘기했습니다. 저의 꿈은 장난감 가게 사장님이에요. 정확히 얘기하면 지금 생산된 거 말고 제가 이 모든 것들이 제가 왜 이렇게까지 막 집착할 정도로 모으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이것들이 전부 다 제가 어릴 때 갖고 싶었던 것들이었습니다.
맞아요. 어.
여기는 또 제가 좋아하는 슈퍼세븐이라는 곳인데 던더 미플린 오피스에 이런 장난감들을 여기서 이렇게 만듭니다.
네.
그 다음에 핫휠 같은 것도 생각날 때마다 모으고요. 이 고스트, 페이스, 킬러! 여기 보시면 또 백투더 퓨처 토미카 한정판도 있고요.
와.
제가 이런 것들 굉장히 어릴 때부터 굉장히 많이 좋아했습니다.
진짜 많네요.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테켓이라는 브랜드가 그 요소들이 다 그 감성인 거예요.
네. 오, 맞아요, 맞아요.
제가 비디오 키즈라고 했던 것도 그렇고요.
네.
보여드릴게요.
와!
제가 키링을 좋아하잖아요.
진짜
제가 이 정도 키링을 갖고 있으면 이거 교도관, 거의 교도관 수준이 돼야 되거든요.
네.
현주야, 너 갖고 싶은 거 있어?
아니.
아니 뭐 선물 하나 줄게. 너 필요한 거 있어?
생각해보지 않은 영역이네.
와.
이거는 UGR 초판본이에요.
우와.
UGR 초판본 한번 들어봐.
와, 12메스.
다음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휴게소 나가도 되겠다.
<laughs> 바로 리어카 끌어도 되겠다. 그 테케 콜라보 할 때 배지 같은 거, 장난감 같은 것도 하면 좋겠다.
제가 말씀드린 키링이 바로 그런 맥락입니다.
음.
특히 그분들이 굉장히 이런 것들을 잘 하시니까 그럼 제가 그분들한테 아, 저희 혹시 조금 할 수 있는 게 없을까요?를 좀 여쭤볼 생각이에요.
음.
우리 비디오 키즈라는 걸 살려서요.
와, 뭐야, 저거.
와, 써준 팬레터들.
아, 진짜요?
맞아요.
저는 하나도 다 버리지 않습니다.
아.
많이 보내주시면 제가 이거 다 읽고 넣어놓거든요. 끝.
와, 이거 눈으로 보니까 진짜 알게
와.
아, 진짜.
되네.
이게 그 물량이 주는 그 울림이 있네요.
그러니까요.
압도되네, 압도돼.
무엇을 상상하는 그 이상입니다.
네.
엄청 많네요. 취미 이런 거 좋아하는 거를 PPT를 만들어 오라고 해가지고 고민을 좀 했습니다.
네.
너 고민 많이 했구나. 너 좋아하는 거 있어 혹시?
정답 거북이.
오.
뽀또.
거북이도 물론 후보에 있었는데
정답, 식물.
뽀또 뽀글이.
뭔가를 영업해야 된다고 생각해가지고 취지가 거북이를 기르라고는 영업할 수 없으니까 보통 집에 있을 때 혼자 하는 것들은 이런 거더라고요.
음.
스팀!
오.
스팀이라는 이제 스팀이라는 이 게임 플랫폼인데 저는 이 스팀이라는 플랫폼 통해서 구매하는 게임을 좋아하거든요. 다양한 가격대, 다양한 장르의 모든 게임들이 다 여기 모여 있습니다.
스팀은 기계야 그러면?
스팀은 이제 뭐 PC도 있고 뭐 플스도 있고 뭐 한데 플스도 뭐 가끔 하죠.
너 플스해? 5 있어?
5는 없어요. 5는 없는데 PC 게임을 또 좋아하다 보니까 뭐 이렇게 하고 있는데 왜 게임을 이번 테마로 가져와서 영업을 하느냐.
음,
어쨌든 저희가 컨텐츠를 만드는 일을 하다 보니까 저는 게임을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된다.
음.
이게 롤드컵이거든요. 대한민국이 우승을 했는데 올해 거는 아직 집계가 안 됐고 작년 기준인데 4억 명 규모입니다.
어.
뉴진스가 이 롤드컵의 주제곡을 작년에 불러가지고 굉장히 화제가 됐어요. 올해는 링킨파크입니다.
와, 진짜? 와.
링킨파크요?
링킨파크가 컴백곡을 롤드컵에서 냈어요.
우와.
진짜요?
와.
링킨파크 트랜스포머 OST 부른 그 세계에서 가장 사랑받는 락밴드 중에 하나가 컴백곡을 롤드컵 주제곡으로 낼 정도로
와.
와,
결승전에서 실제로 공연을 했습니다.
와.
세계적인 아티스트들이 부르는 노래의 주인공이 또 페이커 선수입니다.
와.
개쩌는 게임 추천을 <laughs> 들고 왔는데요. 제가 다 해보고 약간 몇 가지 재밌는 게임들을 들고 온 건데, 일단 첫 번째는 돈스타브라는 게임이에요.
오, 추천해주세요.
이건 상훈이 형이 좋아할 만한 그래픽이거든요. 이게 2D 그래픽인데 자세히 보시면은 다 그린 것 같이 이 그래픽을 넣어놨어요. 저는 이 그래픽이 좋아가지고 처음에 이 게임을 구매했었는데 내용은 그냥 안에 들어가서 뭐 여기 농사도 짓고 스팀에서 되게 유행하는 장르의 생존 게임입니다.
어,
실제로 많은 컨텐츠 전문가들이 영화 다음은 게임이다 이런 얘기 많이 하거든요. 왜냐면 이런 인터랙션을 줄 수 있는 경험이 게임은 있는데 영화는 아직 없으니까.
네.
이거는 제가 <laughs> 기다리고 있는 마지막 몬스터헌터라고 제가 한 600시간 했어요. 대학교 다니면서 했었는데
어머,
너 몬스터 같은 거 좋아해?
몬스터헌터 엄청 좋아하죠. 날아다니는 비룡이 나올 때 나오는 노래인데 <laughs> 이 게임을 해본 사람들은 다 공감할 거예요. 이 노래가 나오는 순간 다 하늘을 보게 되거든요. 왜냐면 이 몬스터가 등장할 때 나오는 노래예요.
어,
그래서 길 가다가 갑자기 이 노래가 나와요. 그러면 이제 하늘을 열심히 찾는 거예요. 그러면서 얘가 공격이 시작돼요. 근데 이 바이올린 소리가 나올 때 그 경험을 잊지 못합니다.
야, 너 맨날 양양에서 집 가고 퇴근하고 집 가서 맨날 이런 말 하는구나?
이런 웅장함이 있는
맨날 뭐 집 가서 뭐하나 뭐하나 했는데 내가 거북이랑 얘기하나 했는데 이런 거 하고 있었네.
이런 어떤 게임들이 있다.
아이고.
저는 이 하나의 생태계를 보는 느낌이라서 이 게임을 되게 좋아합니다.
이제 왜 그렇게 칼퇴하는지 이해가 되네.
와, 그니까.
현준이가 스팀 게임을 좋아한다라는 거를 제가 대충은 알고 있었는데 오늘 수확이 너무 많아서 뭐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이게 지금 현준이에게 무슨 선물을 해야 될지는 확실하게 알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현준이가 진짜 모를 만한 선물은 또 따로 하나 더 있습니다. 긴급 소집입니다. 무슨 일이냐면 일단 오늘은 금요일이고요. 현준이가 연차를 갔습니다. 현준이의 결혼식이 곧 다가오고 있는데요. 뭐라도 좀 저희가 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가장 무난한 게 축가 아니겠습니까?
예비 신부분에게 DM을 보냈습니다.
네.
사실 이러이러해서 저희가 준비를 해서 현주를 깜짝 놀래켜주고 싶은데 괜찮을까요? 했는데 너무너무 좋아하시면서 바쁜데 해주시는 것만으로 감사하다.
아, 나 제안할 게 하나 있어.
뭔가요?
오장박이라고 오석준, 장필순, 박정훈 씨가 부른 내일이 찾아오면이 있거든.
아, 네.
이게 화음도 있거든요.
화음 있으면 좋아요.
아, 오장박의 화음이 있겠군요.
네.
오.
난 화음 싸는 거 진짜 해보고 싶어.
화음 나도.
잘 못해. 아, 귀여워.
나의 꿈들이 하나 둘씩 기억 속에 되살아나고
어.
아,
난리 날 수도 있겠네요.
근데 어렵다, 이게. 막 듣는다고 뭐 할 수 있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제가 음악 레슨을 받는 분이 있거든요. 선생님이 있는데 그분한테 제가 좀 부탁을 드리려고요.
오.
이거를 만약에 정해진다면
<laughs> 네.
혹시 그분이 축가를 하는 게 더 완성되지 않을까요? 노래 잘하시는 분이면?
잘하시는 분이 장들레라는 분이신 장들레 선생님.
듣고 보니 그렇겠네요. 장들레 선생님. 선생님 계시면 너무 좋죠.
진짜 제대로 연습해보자. 이게 망치면 안 되잖아.
응.
근데 이거를 내 생각에 인파 속에서 나오는 거는 좀 너무 오반가? 그래 날 나를 모르는 뭐야 뭐야? 그럼 내가 계속 추임새 넣게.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좀 오그라들 것 같아?
귀엽게 보이면 귀엽게 보일 수 있을 것 같아.
그 시선을 받을 난 자신이 없다.
공연 잘 하셨나요?
아, 예.
공연도 자주 보러 갔대요.
제가 진짜 좋아해요.
아, 진짜요?
들었는데 작년에 2번 가서 사인 다 받고 <laughs> 인사드렸습니다.
어머, 아, 감사해요. 너무 감사합니다.
영광입니다.
아, 제가 영광입니다. 첫 번째 파트, 이거 아시죠?
네.
이거
행복이란 멀게만 느껴지지만.
그러면 행복이란 말 이거거든요.
네.
한번 해보실까요?
네.
시작.
행복이란 멀게만 느껴지지만 우리
<laughs> 지철님께서 우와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밑에
우, 우,
우와
우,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유.
아, 왜 이렇게 어렵냐, 우아가.
괜찮아요. 너무 잘하고 계세요.
네.
이게 노래 자신감이라서 그냥 더 뱉으셔도 돼요.
네.
한번 에어컨 틀어드릴까요? 괜찮으세요? 상우님께서 우와 올리세요.
아, 아,
음이 떨어져, 음.
우와.
세게 칠 때마다 너무 무서워요.
<laughs> 죄송해요.
아니 제가 음이 잘 나올 때마다 땅땅땅땅 이렇게 하시거든.
아,
내일이 찾아오면.
너무 잘했어요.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들리시나요?
네.
내일이 찾아오면 이게 맞죠?
내일이.
네, 너무 잘하셨어요.
아, 네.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다 창조분들이 다 되게 그냥 재밌게 들려주실 것 같아요.
선생님 난이도가 어느 정도인가요? 그 수준들이?
근데 사실 가능성은 다 많으신 것 같아요.
좋게 말씀해 주시네요.
이 정도는 처음이신가요?
아니 내가 먼저 배웠다니까.
아,
그 영호님한테 물어보니까 영호님이 들레 씨는 칭찬밖에 못하는 분이라서. 선생님 이거 녹음 그 MR 반주해 주실 때 막 후루루루 또 하고 좀 신나게
네, 신나게 해드릴게요.
죄송합니다. 근데 그런 거 있으면 좋아요. 저희가 너무 열악해서 좀 다른 걸로라도 좀 묻고 싶어갖고요.
네네네, 그렇게 할게요. 네. 네네, 다 이렇게 이런 슬라이드 많이 할게요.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아, 정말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다들 목소리가 다 각기 다른 목소리 있어가지고 너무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아, 선생님
선생님.
네네.
감사합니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이 레슨 2회차인데요. 현준이의 결혼식은 열흘 정도 앞으로 다가왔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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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너무 좁아서 어떡해.
괜찮아요.
괜찮아요.
박수, 이렇게 좀 신나시는 거 원하시잖아요.
네.
그래서 마지막 부분에 박수를 이렇게 좀 녹음을 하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화음을 녹음을 할까요?
네네.
좋아요.
그러면 좀 괜찮으시겠죠?
좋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좀 살살 불러도 좋은 되는 거죠?
네.
네.
아니면 아예 AR로 해버릴까요? 자신이 없네요.
<laughs> 아니요, 너무 잘하고 계시고 그 서툰 목소리 안에 감동이 더 있는 것 같아요.
지금도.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칭찬밖에 못하시는 분이죠.
너무 예쁘게 해주시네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차홍 원장님이.
그러면 너무 좋아요. 이거는?
결혼 축하해. 현준아 결혼 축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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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준아 결혼 축하해.
네, 그래서 제가 이걸 편집해서 쓸게요.
아, 네.
좋습니다.
우와 내일이 찾아오면. <laughs> 죄송합니다.
아, 괜찮아요.
아니 이게 우와 내일이 찾아오. <laughs> 아, 근데 아까랑 약간 다르게
아, 이거 혹시 아래로 하실 수 있나요?
네, 내일이 찾아오 네, 내일이 찾아
내일이 찾아오면 네, 내일.
우와 내일이 찾아오면.
음?
<laughs> 아, 이게 좀 어렵네요.
야, 근데 제가 이거 제가 튠으로 맞출게요.
네. 아, 네.
이대로의 너의 모습을 이거만 해볼게요.
이대로의 너의 모습을. 네. 이대로의
어머, 박자 한 번만.
이대로.
가래 한 번만 더 볼게요.
<coughs> 아, 죄송합니다.
꽉 네.
네. <clears throat>
어머.
우,
오, 오, 아니, 저 들려드릴게요.
우,
오.
우, 우와, 우와,
어머, 짧게 했어.
우와, 내일이 찾아오.
그게 우와, 너무 잘했어요. <laughs> 제가 에어컨 틀어드릴까요? <laughs> 에어컨 틀어드릴게요. 내일 우 잡으세요.
내일이 내오 내일이
우, 네. 내일이 찾아오면 시작. 내일, 자, 내일이 더 올려.
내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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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오면.
너무 잘하셨어요.
감사합니다.
그거예요.
내일이 찾아오면.
너무 잘하셨어요. Excellent. 네, 그러면 한번 들어볼게요. 제가 이게 튠 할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튜는 추가 요금이 있나요?
<laughs> 그냥 해드려야죠.
아유, 정말 선생님 없었으면 하는.
네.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너무 감동이실 것 같아요. 막 우실 것 같은데.
현주이는 안 울어요.
볼까요?
아바타 로봇이라서. 즐거운 마음으로 감사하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푸른 바다 저 멀리서 나를 부르는 파도처럼 밀려오는 너의 모습이
잃어버린 시간 속에 나의 꿈들이 하나 둘씩 기억 속에 되살아나고 새로운 깊은 이 밤 속에 가슴은 설레이네.
행복이란 멀게만 느껴지지만 우리 마음속에 있는 걸 언젠가는 너에게 말해줄 거야. 내일 찾아오면 너의 고운 두 손 가득히 나의 꿈을 담아두고서 이대로의 너의 모습을 사랑하고 있다고. 저기 멀리 보인 것 같은 우리만의 희망 찾아서 사랑스러운 너의 꿈속에 언제나 달려가리. 너의 고운 두 손 가득히 나의 꿈을 담아두고서. 와, 스토리에 대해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이었어.
야, 이거 내가 해도 하겠다.
제가 한번 보여드려도 될까요?
내가 설명해도 할 수 있겠다.
네.
오, 진짜로?
우와!
아니?
진짜?
네, 어제 했습니다.
와,
우와!
와, 미쳤다.
진짜로?
판박이 아니야?
야, 너 뭐야?
진짜야?
진짜 타투했어?
네, 진짜입니다.
아니, 지워지네.
진짜입니다.
야, 도안 받아서 하지.
우리 두 번 그랬는데.
제가 다음 안양이 K리그 1에서 우승하면은 진짜로 여러분이 파신 도안으로 하겠습니다.